안녕하십니까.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 날, 이틀 전이죠. 토요일 날 동영상 올렸고 오늘 월요일 날 또 올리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일단 뭐 오늘 동영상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한 두어 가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꾸 잊어버리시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 우리 지금까지 배운 것들 어지간하면 운동 관련해서 비대칭 운동, 그러니까 순방향 운동이나 뭐 후퇴하는 백 운동이나 이런 게 아닌 이상 전신 운동을 할 때 여러분들 배운 것들을 자꾸 생각이 나서 자꾸 하셔야 돼요. 그 다 중요한 거, 다 의미가 있게, 그러니까 각각의 운동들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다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심지어 뭐 하여튼 중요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다리 조작, 제가 이렇게 한 번씩 말씀드리는데, 다리 조작 그때 동영상에서 자기 전에 다리 조작 몇 세트 하고 자면 좋다고 했습니다. 5세트든 6세트든 일어서서 하는 거 있잖아요. 뭐 앉아서 하는 거 해도 되는데 일어서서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저 요즘은 오른쪽 다리 두 번 들었다 내리고 왼쪽 다리 한 번 들었다 내리고, 이게 시간차를 두고, 그죠? 그 한 5세트 6세트 정도 하고 자면 창자가 조금 더 좀 안정화가 될 수 있습니다. 자는 동안에 뭐 가스가 많이 나오더라도 다리 조작을 해놨기 때문에 계속 채워지는 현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무시기 전에, 눕기 전에 한 5세트, 6세트 좀 하고 주무시라 그렇게 했고, 뭐 너무 많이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5세트에서 한 7, 8, 뭐 한 10세트까지 해도 되는데 너무 많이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몸이 조금 놀라요. 그리고 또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뭐 아침 운동 누워서 하고 나서 자고 일어나면 또 아침을 시작할 때도 다리 조작을 한번 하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왜? 자는 동안에 가스가 많이 빠져 있을 가능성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다리 조작은 대장에 있는 가스를 소장 쪽으로 좀 옮겨 놓는 역할도 하고, 또 아랫배에 창자가 또 처져 있는 걸 윗배 쪽으로 이렇게 좀 끌어올려주는, 아랫배에 있는 가스를 윗배 쪽으로 끌어올려주는 그런 역할도 하기 때문에 꼭 하세요. 그리고 하루를 지내시면서 한 2시간에 한 번 정도는 다리 조작을 뭐 5세트든 10세트든 이렇게 한 번씩 해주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죠? 자, 뭐 할 거 되게 많습니다. 할 거 되게 많은데 다리 조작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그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우리가, 제가 오늘 아침에 그냥 경험했는데, 그냥 이렇게 물을 마시다가 갑자기 목이 콱 이렇게 뭔가 물이 걸리면서 넘어간다면서 가슴이 뜨끔하고 이렇게 아프더라고요. 가슴이 콱 이렇게 좀 쪼이듯이 아파서, 이게 뭐 심장마비 이런 거 개념이 아니고, 우리가 가슴이 아픈 이유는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물론 심장마비도 마비 증상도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어떤 이유에서든 가슴이 아프면 여러분 꼭 좀 기억해 주세요. 팔을 좀 흔들고 머리를 좀 흔들고 바람을 좀 부으세요. 일어서 있으면 같이 이렇게 너무 과격한 운동보다는 이렇게 후 이렇게 흔들어주면 피가 흘러가잖아요. 그죠? 그 머리도 좀 흔들어주게, 왜 식도에 있는 피가 머리를 흔들면 이렇게 식도를 타고 얼굴 쪽으로 이게 뭔가 콱 막힌다는 거는 식도 운동이 약간 물이 갑자기 넘어가면서 식도 운동이 조금 충격을 놀랐다는 거거든요. 그래 뭐 머리 흔들고 아 좀 해주고 이렇게 팔 좀 흔들어주니까 금방 사그라들던데, 근데 그걸 이제 어떤 가슴이 콱 아플 때 가만히 있으면 그 뭐 크게 나쁘기보다는 더 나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가만히 있으면. 심지어 심장마비가 온다 하더라도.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이렇게 좀 이렇게 움직여주면 피가 흘러가면 우리 몸은 부드러워지기 십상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혹시 자는 중에 누워 있다가도 이게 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 놓으세요. 자다가 갑자기 가슴이 아프다든가, 뭐 식사를 하다 가슴이 아프다든가, 뭐 이럴 때 가슴이 어디가 아플지는 몰라요. 진짜 심장이 아플 수도 있고, 지금 뭐 왼쪽 가슴이 이렇게 콱 이렇게 쪼여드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심장이 아플 수도 있고, 저점에서 식도가 아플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렇게 좀 움직여 주시면 이유불문하고 좀 좋은 현상이 있습니다. 근데 기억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억을 해 놓고 내가 기도라도 해두세요. 하나님께 기도라도 하나님이 꼭 기억나게 해주세요 해갖고 좀 예방을 좀 하세요. 저도 이렇게 한 번씩 그런 거 오면 괜히 제 가족들도 좀 걱정도 되고 여러분들도 걱정이 되고 막 그런 게 있습니다. 저도 이거 난 기억이 나서 저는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 기억이 안 나면 뭐 그냥 넘어가면 아무 지장이 없죠. 근데 그를 그냥 넘어가는 거는 좀 충격을 안고 넘어가는 거예요. 흔적을 남겨놓고 그게 좋지 않아요. 그냥 흔들어 주세요. 예. 일단은 자, 뭐 최근 들어서 제가 이제 균형 잡기 시 나타나는 증상들에 대해서 이제 계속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틀 동안 제가 경험했던 걸 말씀드리는데, 일단 벌써 균형 잡기 이제 제가 동영상 올린 지가 거의 일주일 가까이 돼 가는데, 하여튼 좀 좋은 쪽으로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균형감이 점점 더 안정적으로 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냉철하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냥 제가 흐리멍텅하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과장하고 싶지도 않고 냉철하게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은 이제 제가 균형 잡기 상황에서 이제 증상들에 얘기하고 원리에 대해서 균형을 어떻게 잡느냐 원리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는데, 이제 상황이 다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저하고 여러분하고 이제 대표적으로 저하고 저희 아내 상황이 다르다. 대표적인 게 뭔가 하면 저는 오른발이 뒷발이고 저희 아내는 왼발이 뒷발이다. 자, 이것만 해도 보충하는 방법도 다르고 나타나는 증상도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죠? 자, 나타나는 증상도 다를 수 있고. 물론 상체는 똑같아서 오른쪽이 세고 왼쪽이 약하다. 이거는 동일한데 다리는 또 방향이 다르. 물론 혈액량은 또 오른쪽 다리가 피가 많고 왼쪽 다리가 피가 적다. 이거는 또 동일합니다. 이제 앞발 뒷발이 다르다라는 거고, 또 저희 아내는 팽창 현상으로 인해 팽창 현상이 몸에 미치는 영향이 좀 있다. 그것도 좀 많이 있다. 저는 별로 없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동일한 증상으로 나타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아요. 근데 어떠한 제가 이런 얘기를 자꾸 해드리는 거예요. 아, 저는 이런 증상이 나타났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균형을 잡아봤습니다. 이랬는데, 여러분 제가 나타났던 증상이라고 해서 여러분한테 똑같이 나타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증상을 기다려서도 안 되고, 여러분들이 하여튼 오버를 경험했던, 오버를 풀어주다가 언더 상황으로 가봤던, 혹은 균형점으로 와봤던 어떤 여러분들만의 데이터를 정립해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만의 데이터를 정립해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 몸은 망가지면서 아주 다양하게 망가지는 게 분명합니다. 분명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오른손잡이들은 오른쪽 라인으로 피가 많다라는 공통점이 있고, 왼쪽 라인으로 피가 부족하다는 공통점이 또 다른 공통점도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거니까, 하여튼 제 설명을 곧이곧대로 듣지 마시고, 물론 저처럼 오른발이 뒤쪽인 사람은 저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세요. 참고를 해주시고. 자, 하여튼 균형 잡기 상황에서 일단 저는 지금 어떻게 하면 저는 지금 의도적으로 중량을 거의 건드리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량을 건드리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왼발 50, 왼쪽 옆구리 50, 왼손 190, 오른손 48, 5g 그때 며칠 전에 한번 올렸던 거 그냥 필요해서 테스트 삼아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올려봤는데 물론 뭐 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리 중량, 뭐 오른손 중량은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뭐 이것도 의미가 있다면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안 건드리고 하는 연습을, 이제 중량이 저는 거의 다 내려왔기 때문에 뭐 50이면 거의 다 내려왔죠. 뭐 오버를 만들면 내려갈 수는 있는데, 지금 일부러 한번 안 내려보고 그냥 여기서 균형을 한번 계속 잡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뭐 한 달이든 두 달이든 균형 잡기가 이제 원활해지고, 아, 이제는 내가 5g씩 내려도 되겠다 싶으면 왼손 왼발 뭐 왼쪽 옆구리 5g 이렇게 내려서 또 거기서 운동을 맞춰서 내린 상태로 또 균형을 잡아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천천히 빼가려고 하는데 뭐 갑작스럽게 빼고 싶은 생각도 없습니다. 이거 뭐 중량 얼마 되지도 않는 거. 저희 아내도 중량이 지금 좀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예전보다 많이 내려왔다는 겁니다. 지금은 한 280, 왼발 280, 왼손 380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100 정도 차이를 두고 있고, 옆구리도 조금 차고 있고, 옆구리도 100, 120인가 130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왼발은 280인 걸로 알고 왼손은 380. 저희 아내도 거의 뭐 한 600, 700, 심지어 700 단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지난달까지만 해도. 근데 지금 오버가 되고 균형 잡고 이렇게 하면서 차분하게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차분하게 내려오고 있고, 하여튼 변화가 좀 긍정적으로 이렇게 변화의 조짐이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내 같은 경우에 여전히 보충도 하고, 필요하면 보충도 하고, 또 저희 아내 머리나 허리 쪽으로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뭐 등 운동도 이렇게 해주고, 뭐 뒤로 뛰는 거, 머리 쪽으로 피 올리는 거, 이런 거 여러 가지 다 신경 쓰고 있습니다. 신경 쓰고 있고, 보충도 필요하면 자꾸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참고를 하시고, 제가 지난주 토요일 날 지난 동영상에서 이틀 전이죠. 그때 당시에 제가 동영상을 찍을 때 뭔가 원래 약간 오버인 것 같다. 근데 뭐 컨디션하고 전혀 상관없고 그냥 오버 쪽으로 약간 치우쳐 있는 것 같다. 이 정도였습니다. 균형은 잘 맞았습니다. 균형 잘 맞았고. 그러면서 이제 동영상을 찍는 동안 제가 약간 후퇴하고 싶어서 오른발, 그러니까 제가 지난 동영상에서 슬리퍼나 모래주머니를 이렇게 만약에 제가 오른발을 뒤로 보내고 싶으면 앞꿈치에다가 이렇게 슬리퍼나 모래주머니 놔놓고 뒤꿈치가 땅에 닿게 하는 거 있었죠. 그죠? 그 말씀드렸죠. 이해하시죠? 예. 그렇게 놔놓고 동영상을 찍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 또 내려가니까 약간 언더 같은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언더가 되는 느낌이 살짝 들었어요. 그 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증상은 없었는데, 증상은 제가 무슨 증상을 느꼈나 하면, 컨디션은 좋은데 약간 오른쪽 팔이, 오른쪽 어깨가 살짝 처진다라는 느낌을 살짝 받았어요. 그냥.
그냥 처진다는 느낌을 살짝 받으면서 팔을 이렇게 보니까 뭔가 보니까 오른팔에 피가 더 많이 와 있다 이런 느낌이에요. 다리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다리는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왼팔 운동이 필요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냥 그 느낌을 받은 거지 뭐 어떤 컨디션이 떨어졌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약간 이제 언더가 됐으니까, 오른쪽 비대칭 쪽이 됐으니까 균형점으로 살짝 내려왔으니까 균형점으로 좀 가야 되겠다 해서 아주 약하게 그냥 왼발 뒤로 살짝 당기고 가끔씩, 그것도 계속 하는 게 아니고 가끔씩 그 왼팔 운동이 좀 필요한 것 같아서 가서 또 바깥에 가면 운동기구 있죠. 이렇게 끌어내리는 운동기구. 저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그거 되게 좋아합니다. 그게 강력하고 또 내 몸을 빨리 변화시켜주는 뭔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있는 것 같아서 이거 빨리 조금 한번 충격을 한번 줘야 되겠다 싶어서 왼팔로 5번 정도를 쫙쫙 당겼습니다. 제 몸 체중이 65kg였죠. 5번 정도를 팍팍 당기니까 뭔가 왼팔에 힘이 싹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 어깨도 살짝, 그 왼팔을 이렇게 밑으로 끌어내리면 오른쪽이 살짝 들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른쪽이 들리는 건 오른쪽 폐도 살짝 들리는 효과가 있다고요. 제가 최근에 이런 얘기 자주 했어요. 왼팔로 이렇게 겨드랑이 쪽 운동이 또 이렇게 겨드랑이를 치는 것이 또 왼손에 지팡이를 짚는 것이 이게 왜 의미가 있나. 이게 밑으로 끌어내리는 거는 이게 오른쪽을 들어 올려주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폐를 들어 올려줄 수도 있고. 아무래도 우리가 오른손잡이로 살았다는 거는 글씨를 쓰면 오른쪽 밑으로 자꾸 내리는 힘을 가할 수 있어요. 또 오른손잡이로 살면 약간은 제가 그랬죠. 차를 탈 때도 오른손으로 이렇게 이게 핸들을, 손잡이를 잡을 가능성이 더 높아지고, 운동을 해도 오른팔을 더 쓸 가능성이 있고 그렇다고 했는데, 제가 한 번씩 이렇게, 제가 그날 토요일에, 어제는 집에서 그냥 이렇게 철봉으로 이렇게 왼팔 해봤는데, 이 필요하더라고요. 이 균형 잡기 시에, 내가 이건 중요해서 말씀드립니다. 균형 잡기 시에 살짝 언더도 될 수 있고 오버도 될 수 있는데, 또 균형점일 수도 있어요. 균형점이든